저희 이렇게 누웠어요.
안녕하세요. 폭신폭신해 하긴 한데 뭔가 컹스하다.
<laughs> 너무 서로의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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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오케이. 옆으로 떨어져라. 아, 진짜 왜 저래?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줬어.
고마워 예쁘게 웃으며 얘기해줘서 내 고백을 받아줘서 그대여 나나나나나 믿어지지 않는 얘기.
아.
나상현씨밴드를 앞둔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기대되는 바입니다.
<laughs> 정말 기대감이 가득한 말투.
야야.
안녕하세요, 나상현 씨입니다.
하이야. 네, 저희는 아까 뭐 봤지? 아까
다이빙 굴비.
빠라바빠빠빠빠빠 맞아, 다이빙 굴비 다 보고 과방에서 잠깐 쉬다가 또 이제 다음은 뭐죠?
예. 예.
Electric Camp. Electric.
저 춤 따라추고 있어요. <laughs> 사람 쳐다봐. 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몇 시죠? 몇 시? 4시가 되어서야 등장한 우띠입니다.
네, 우띠는 지금 수업을 끝내고 왔어요.
여러분, 셋째 날이 밝았어요.
드디어.
<laughs> 드디어.
네.
셋째 날이 좀 늦게 밝았는데.
<laughs> 아니, 전 좀 일찍 밝았긴 했는데.
저희는 아, 그래요? 아까 놀다 왔나?
네, 좀 놀다 왔어요.
아, 미안해요.
방방도 타고 방방 진짜 재밌어.
아, 방어 재밌었어? 아, 방어 타고 싶었는데.
방방 진짜 재밌어. 근데 너무 짧아.
아, 그래?
그래, 이것도 하고.
맞아, 맞아. 리아 해나였어요.
이거 했어요.
인도 감성 물씬.
네. <laughs>
축제입니다.
아니, 혼자 이렇게 받아버린다고?
민진이 친구입니다.
친구 맞아요?
친구 아니에요.
난 절대 설레지도 신나지도 않아. 나는 평정심을 유지할 거야. 너무 재미없네요. 다시 나갑니다.
노란
오.
아무것도.
<laughs> 오. 둘이 싸운 거 아니야?
여러분, 저희는 아까 먹을 거 다 먹고 게임하러 왔어요. 게임하러 저희는 지금 하미와 함께하고 있어요.
25만 원 탑시다.
하미.
1등 합시다.
하미.
저는 25만 원 안 타면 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집에 안 들어간다고? <laughs> 충격. 하미 오늘 외박 선언에.
무조건 1등, 무조건 1등.
외박 선언. 잔디에서 자겠다.
잔디에서 자겠다.
저희 팀 이름은 관악 최고
관체관.
AKA 관체관.
예.
줄여서 <laughs>
Yeah.
네, 세 번째 경기 그림이 공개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30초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이번에는 모양이 좀 예쁜 것 같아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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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되게 예쁘네요.
네, 물리 천문학적으로 볼 때 예쁜가요?
그거는 어떻게 봐도 예쁠 수가 없고요. 그림이 예쁘네요, 색깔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9초 남았습니다.
양쪽 빨강 두 개 올리고.
5, 4, 3, 2, 1, 땡!
예.
네, 이번 경기도 다들 정말 잘해주셨고요. 블럭 다들 원위치 부탁드립니다.
제 너네 반대편에서도.
우리
결과가 하나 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점수가 굉장히 쟁쟁해요.
만점이 아니라
네.
1등입니다.
먼저 두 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조에서 2라운드 진출하실 팀은요.
환호할 준비, 환호할 준비.
관악 최고 관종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성공적으로 1라운드를 완수한 8팀 계속해서 백색 왜성을 탐험해 봐야겠죠. 혜원씨, 2라운드에는 어떤 게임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준비, 시작!
너무 힘들어요.
막 애기 때 놀이방 가면 저런 볼풀 되게 많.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저희 3라운드 진출하는 4개 팀 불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팀은 레인보우 유니콘.
네, 두 번째 팀은 따따 따봉.
세 번째, 어느 날 해가 나타오네.
네 번째 팀 빈여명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8팀 모두 2라운드 열심히 진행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단체 게임 백색의 성 다 같이 즐겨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저는 이런 거에
진짜요? 전 너무 힘들었어요.
아쉽게도 우승을 놓쳤죠.
아쉽게, 정말 아쉽게.
진짜 5등 했어요.
간발의 차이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공을 가지고 있었던 레인보우 유니콘 팀입니다.
하미와 누구지?
전 이제
하미와 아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미는 1등 못하면
맞아요. 하미 씨 여기.
아,
나 갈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곡들이 많이 남아있으니 꼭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저희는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맞아요. 게임 끝나고 게임 아까 뭐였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진짜 가져갔대. 맥주를 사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헤이즈가 나온대요. 어?
저도 얼른 모셔보고 싶은데요. 그 전에 알려드려야
그 전에 맥주 한 캔. 네, 맞아요. 오셨어, 오셨어.
짠.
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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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앵콜, 앵콜. 네, 이렇게 저희는 축제 마지막 폐막제 공연까지 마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네, 이제 집에 갈래요.
집에 갈래요.
저희 3일 동안 아주 너무 잘 놀았어요.
<laughs> 리아 주님과 함께 갔어요.
너무.
<laughs> 낭낭하게 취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진짜 3일 동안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근데 진짜 잘 놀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3일간의 서울대 축제 브이로그 이걸로 드디어 막을 내립니다.
안녕. 마무리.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따따. 아무것도 안 나온다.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안 나온다니까?